안녕하세요. 코디정입니다. 오늘은 논리의 심화편 마지막 강의입니다. 논리 시리즈 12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따라와 주신 구독자님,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모든 시청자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논리가 향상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논리의 심화편에서 우리는 인간 머릿속의 공통 구조를 다각도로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저마다 자신만의 개성을 마음껏 발휘하려면, 그리고 타인의 개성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사람들의 공통점을 잘 파악해 놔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를 위해 토대 구조 모형을 제안하면서 생각의 토대를 이루는 대전제가 얼마나 강한 위세력을 행사하는지 살펴봤습니다. 또한 경험이 머릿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살펴봤고요. 여러분을 논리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줄 논리 응용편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현대인 관점으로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요. 서양 전통 사상의 기본 흐름에서는 아주 혁명적인 변화 이야기를 오늘 다뤄보겠습니다. 제12강 확률에 의한 들어갑니다. 1. Infallibility. 전통적인 논리학에서 참, 진리는 절대적인 참을 의미했습니다. 이것은 사과다 라는 문장이 참이라면 이것은 항상 사과여야 합니다. 사과였다가 돌멩이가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동전을 던지면 앞면이 나오거나 뒷면이 나온다 라는 문장이 진실이라면 항상 진실이어야 합니다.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나오면 안 됩니다. Infallibility, 완전 무결함. 흔히 일본식으로 무류성, 무오류성 등으로 번역되기도 했던 이 단어는 틀릴 수 없다는, 오류가 불가능하다는 완전 무결함의 의미를 가리킵니다. 단순히 오류가 없음을 넘어 잘못이 개입되지 않는다는 강한 신뢰를 포함합니다. 종교나 신학, 인식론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진리란 곧 완전 무결함을 뜻했습니다. 이런 관념은 한때 서양 정신세계를 지배했던 입장이기도 했고요. 무릇 진리라면 항상 진리여야 하기 때문에 오류가 없고 잘못이 개입될 수 없으며 거짓이 아닌 완전 무결한 속성을 갖는다고 보았던 겁니다. 논리적으로 A는 A이기 때문에 진리에 대한 동어 반복적인 확신은 당연해 보였습니다. 교황 완전 무결함. 이 원리는 믿음과 도덕에 관하여 가톨릭 교회를 대표해서 교황이 어떤 결정을 내릴 때 그 결정에는 오류가 들어있을 수 없다는 교리를 말합니다. 개신교는 당연히 이를 인정하지 않았고 현대인의 관점에서도 어처구니 없는 주장으로 이해되잖아요.
하지만 이것은 교황이 신이라는 관념에서 비롯된 거가 아니라 서양 정신사상에서 진리를 절대적인 참으로 여기는 그런 전통적인 관념이 작용한 결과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논리학은 무엇이 진리인지 진실인지 참인지 증명하려는 수단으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무엇인가가 참인지 거짓인지 판명된다면 말이죠. 항상 참이거나 항상 거짓이어야 했습니다. 어중간하게 참일 수도 있고 어중간하게 거짓일 수도 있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입장은 두 가지 영역에서 기계적인 완고함을 보였습니다. 첫 번째 완고함의 영역은 형이상학이었습니다. 예컨대 신은 존재한다라는 형이상학적 진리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절대적으로 참이어야 했습니다. 증명에 성공했다는 철학자도 있었고요. 나는 이런 식으로 증명했다 라는 분도 계셨고 나는 저런 식으로 증명했다라는 분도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형이상학적인 진리라는 것이 절대적인 참에 해당함을 사실 실제로는 알 수 없노라고 대철학자 칸트가 논리학적으로 아주 해명하자 오랜 세월 그런 신념을 옹호했던 역사가 무색하게도 철학은 아주 빠른 속도로 진리의 완전 무결함을 버렸습니다. 진리에 대한 완고함을 보이는 두 번째 영역은 흥미롭게도 수학이었습니다. 철학이 확신을 잃은 황무지가 되자 절대적인 참을 쫓아 수학으로 망명한 수리 논리학자들이 완전 무결함을 수학에서 펼쳐냈습니다. 망명지에서 그들은 안심하면서 안정감 있게 형이상학의 이상을 참이란, 완전 무결함을 지닌 참이라는 이상을 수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명제를 정의하기를 참과 거짓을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문장, 그래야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는요. 그렇게 한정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그렇게 배웠고 지금껏 의심 없이 상식처럼 받아들였죠. 수학에서 그런 완고함을 보이는 건 괜찮다고 봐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현실은 수학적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통하는 공론장에서든 개인의 의견과 취향의 세계에서든 명제의 완전 무결함은 사실 철없는 고집에 불과하기 때문에 수학은 아무래도 좋다고 보입니다. 그런데 인간 머릿속 구조에서 펼쳐지는 생각의 세계는 참의 세계가 아니라 의견의 세계입니다. 따라서 그런 완고함은 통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영국 경험주의 철학자들은 진실의 완전 무결함에 맞서 모든 영역에서 싸웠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인간의 머리를 채우는 지식은 경험을 통해 이루어지고 경험은 사람마다 상황마다 조건마다 완전 무결함을 결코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진리는 상대적이며 그러므로 반드시 필연적으로 이어야 한다 등등의 언어 표현이 있고 자연 법칙에 해당하는 지식이 있기는 해도 인간 자체는 완전하지 않고 온갖 결점이 많잖아요. 그런 인간의 머릿속에 완전 무결하다는 건 좀 이치에 맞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 머릿속의 지식은 개연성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완전 무결함이 아니고요. 그 개연성이 바로 probability이며 옛 사람들이 수학에서 그것을 확률로 번역했습니다. Probability는 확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개연성입니다. 과거 진리는 완전 무결함이었습니다. 오늘날 진리는 개연성 확률입니다. 두 번째 probability 본격적으로 알아보기로 해요. 확률의 위안입니다. 확률이 0이라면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확률이 1이라면 필연을 뜻합니다. 0과 1은 형식일 뿐, 즉 뼈대이거나 구조일 뿐 내용은 아닙니다. 그런데 지식은 그 뼈대 안에 채워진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내용에 관해서 우리가 말하자면 모든 내용은요, 0에서 1 사이에 있을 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0에 거짓이라는 이름을 부여하고 1에는 참이라는 이름을 부여한다면 결국 내용이란, 즉 지식이란 어느 정도 참이며 어느 정도 거짓입니다. 지식이 완전 무결함이 아니라 개연성, 확률로 존재한다면 우리 머릿속, 당신의 머릿속, 여러분의 머릿속, 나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은 거짓이라는 성분과 참이라는 성분의 혼합물 혹은 조성물로 이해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너무나 상식적인 이런 통찰을 우리는 자주 간과합니다. 이런 통찰은 서양 정신사에서, 종교와 정치에서, 문화에서 아주 최근에 이루어진 지적 성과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동양이 아니라 서양 정신사냐 하면은요, 우리가 논리, 논리학 이런 지식체계는 서양에서 만들어지고 전승되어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동양 철학 나름의 논리는 있었어도 논리학 자체만의 지적 체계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은 옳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틀릴 수도 있고요. 옳더라도 확률 1로 옳은 건 아니고 틀리더라도 확률 0으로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이런 통찰이 우리에게 위안을 줍니다. 옛날에는 완전 무결함에 관한 그런 닥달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런 위세가 사라졌습니다. 인간의 논리, 즉 인간 머리의 구조는 사람마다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구조, 그런 프레임에 채워지는 지식의 내용이나 의견은 사람마다 다르고 완전 무결하게 참이거나 완벽하게 거짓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똑똑하고 인류를 대표하는 천재일지라도 그 머릿속에는 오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머리 안의 지식은 참과 거짓의 짬뽕, 오류와 진실의 혼합물이자 조성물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기 때문에 과거 인류 입장에서는 상상할 수 없던 한 차원 높은 존재, 그런 존재로 우리 인간이 거듭났습니다. 즉 포용성과 다양성을 겸비한 인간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완전 무결함에 묶여있던 과거 인류는 포용성이 적었잖아요. 좀처럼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싸우고 죽이고 했겠죠. 세 번째, 현대물리학. 사람들은 논리를 자연세계의 이치나 법칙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완전 무결한 논리에 대한 동경이나 환상이 이런 오해와 혼동에 깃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생각은 자연계의 이치처럼 법칙으로 굴러가지 않잖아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우리 머릿속 생각에는 참과 거짓이 각자의 성분비로, 사람마다 다르지만 정확히는 알 수 없는 그런 성분비로 섞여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만약 자연계의 원리조차 완전 무결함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면 우리는 더욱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연계도 저러할진대 어떻게 인간 머릿속 생각이 완벽하겠느냐 라고 우리가 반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 물리학은 이런 점에서 흥미롭습니다. 종래 고정불변으로 여겼던 공간이나 시간은 상대성 이론에서 그 완전 무결함을 잃었습니다. 모든 자연계를 구성하는 기본 입자는 너무 작아서 우리가 직접 볼 수 없습니다. 설령 보는 것과 유사한 간접 경험 말이죠. 즉 우리가 판단을 내리겠다면서 굳이 그 기본 입자를 관찰하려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그런 기본 입자는 유령처럼 존재합니다. 양자역학은 자연계를 이루는 기본 알갱이는 비유컨대 참과 거짓이 동시에 포개져 있는 형태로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나타나는 방식으로 존재한다고 보고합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자연계를 이루는 기본 입자는 있다라는 사실만 알려줄 뿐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에 대한 내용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것들이 개연성, 즉 확률적으로 존재한다고 해석합니다. 마치 집 안에 있는 손오공과 집 밖에 있는 손오공이 동시에 개연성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마치 상자 안에는 고양이가 살아있기도 하고 죽어있기도 하는 것처럼, 마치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동전의 앞면을 참이라고 하고 뒷면을 거짓이라고 우리가 정의하고 이름 붙인다면 참과 거짓이 동시에 있는 것처럼 기본 입자는 그런 식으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연계를 이루는 기본 입자가 이러할지니 결국 자연계 자체의 완전 무결함은 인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자연계조차 완전 무결함이 없으니 세상의 이치라면서 논리를 완벽한 원리로 삼으려는 모든 시도는, 즉 인간계에서 완전 무결함을 찾으려는 모든 환상은 부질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머릿속에서 옳고 그름을 너무 고집하지 말기로 해요. 우리는 쓰레기가 아니라 꽃일 수도 있습니다. 여유를 갖고 과감히 생각하되 상대방을 더 폭넓게 이해하면서 소통하기로 해요. 이로써 논리의 심화편 6개의 강의를 마칩니다. 다음으로 논리의 응용편 7개의 강의가 기다립니다. 마지막 논리적 글쓰기가 대단원의 막이 될 거고요. 코디정 이름을 걸고 장담하건대 응용편이 기초편이나 심화편보다 훨씬 재미있습니다. 제가 1년 전부터 구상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함께 살아가는 실생활 속 얘기를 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